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 오픈렛저 코인 가져왔습니다. 이 오픈레저가 오늘 10% 이상의 강력한 반등 이어가고 있는데요. 최근 이 코인 조금씩 가격 쌓아 올리면서 꾸준한 상승 흐름을 만들어 왔습니다. 이런 차트의 특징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힘이 서서히 모이고 있다는 증거인데요. 상장 이후로 크게 떨어졌던 코인들이 다시 이런 반등 흐름을 만드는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한 번은 상장비 이상의 폭등 구간을 만들어냅니다. 이거 업비트 상장 코인들은 거의 예외 없이 보여준 공통된 패턴이기도 한데요. 즉 지금의 오픈렛저 단순히 조정 후에 반등이 아니라 진짜 상승 사이클이 시작된 구간으로 보입니다. 이 흐름만 우리 잘 잡는다면 곧 상장 당시 가격을 넘어서는 큰 상승이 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흐름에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거, 차트에서 보시는 이런 흐름들 단순한 데이터 분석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진짜로 중요한 건 이 세력이 과연 언제쯤 제대로 가격 올려줄지 그 시기적인 부분을 우리가 알아가는 건데요. 그건 여러분들이 절대 뉴스 기사나 커뮤니티 글에서 찾으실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었을 겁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는 거 단순하게 예측 아니고요. 사실은 오늘 아침에 저와 제 주변 전문가 분들 이미 이 오픈레저에 대해서 명확한 반등 시기와 목표가 설정 함께 끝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내용 오늘 제 구독자분들한테만 모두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 코인 단순한 변동이 아니었습니다. 이 코인이 폭발할 수밖에 없는 확실한 증거를 제가 오늘 영상 후반부에 준비해왔어요. 그리고 오늘 또 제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특별하게 준비해온 내용도 있는데요. 바로 전문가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돌고 있는 급등 예정 코인들도 제가 영상 후반부에 리스트 함께 가져왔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서 중요한 이야기 제가 한 가지만 더 드릴 건데요. 구독자 여러분, 우리가 단기적으로 큰 수익 내려면 무엇보다 종목 선정이 중요한데요. 하지만 이런 종목들 결코 우연히 우리에게 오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지난 몇 주 동안 크게 올라갔던 코인들 정말 많았습니다. 뉴스 기사만 보자면 아, 저런 코인도 있었구나 하고 그냥 지나치기도 쉬우실 텐데요. 하지만 지금 보여드리는 이 기사들 속의 코인들, 그 상승이 시작되기 전부터 미리 알아차리고 수익 낸 분들 실제로 있습니다. 바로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자주 강조드렸던 핵심 타이밍, 그거 미리 잡은 분들입니다. 이런 종목들이 처음에는 나랑은 상관없는 이야기 아닐까 하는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런 코인들 지금도 실제로 존재하고 있고 그걸로 수익을 낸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 흐름을 미리 분석하고 준비만 잘하면 경제적인 여유, 결코 꿈같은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구독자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은 의심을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아니, 이 세력과 기관들 어떻게 항상 먼저 저점을 알고 들어가서 또 정확한 고점에서 치고 사라져 버리는지, 그 타이밍이라는 거 도대체 어딘지, 그거 사실은 운도 우연도 아니에요. 바로 실시간 정보와 타이밍의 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고민 끝에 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큼은 정확한 매매 타점과 전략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릴 수 있는 방법 참 오랫동안 고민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은 무료로 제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실시간 정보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아래 나가고 있는 이 번호로 코라고 한 글자만 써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010-5745-4268 이 번호로 코 한 글자만 보내주시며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직접 정리한 이 실시간 급등 코인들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특정 종목에 매수매도 타이밍 급하신 분들 많다고 하셔서요. 종목명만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종목명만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에 대한 목표가와 핵심 전략만 간단하게 또 정리해서 바로 답장을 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무료 타점 공유해드리면 이런 질문 정말 많이들 하십니다. 왜 이거 무료로 해주시나요? 제가 시간이 많아서일까요? 절대 아니고요. 사실 저도 초창기에는 아무런 정보 없이 투자했다가 수없이 손실을 봐왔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한 줄만 알려줬더라면 그 고생 안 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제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 누구보다 절실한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만큼은 제발 저처럼 시행착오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수익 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트도 제가 매일 직접 분석하는 방법인데요. 이런 복잡한 차트, 어려운 분석 여러분들 직접 안 하셔도 됩니다. 제 구독자인 여러분들은 그런 건 어려운 과정 절대 필요 없이 그냥 문자 한 통만 저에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타점과 급등 코인까지 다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또 제 한 명의 구독자분은 시드 1,700만 원 정도에서 시작하셔서 단 1년 만에 1억 3천만 원의 수익, 무려 600%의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이게 운이라고요? 절대 아닙니다. 정보를 받고 분석을 이해하고 타이밍에 맞게 실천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였습니다. 실제로 수익 내신 제 구독자분들의 인증 자료는 더 있는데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어떤 분은 문자만 받아보시면서 한 달에도 몇백만 원씩 꾸준히 수익을 쌓고 계십니다. 눈물 섞인 감사 인사 보내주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저는 이런 메시지들을 받을 때마다 정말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내가 보낸 문자 한 줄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 계기도 될 수가 있구나. 그 감동이 제가 지금 이 일 계속하는 이유입니다.
저는 여러분 부자 되세요 같은 빈말은 드리지 않아요. 다만 제 정보와 분석으로 여러분 직접 수익 내보셨으면 하는 마음뿐입니다. 혹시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입니다. 혼자 하다가 절대 또 놓치지 마세요. 문자 한 통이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의 투자에 책임감 갖고 정확하게 분석해 드릴 겁니다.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바로 보내주시고요. 성공적인 투자는 언제나 한 발 먼저 움직이는 데서 시작된다는 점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